프랑스 파리의 상징 에펠탑에 2024 파리올림픽을 기념한 오륜 조형물이 영구 설치될 계획이라고 안 이달고 파리시장이 밝혔는데요. 이달고 시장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에펠탑과 오륜이 그대로 결합한 채로 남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에펠탑이 국가적 문화유산인 만큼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에게 이 같은 구상을 서면으로 설명했다면서도 파리 시장으로서 결정은 내게 달렸다고 밝혔는데요. 아울러 국제올림픽위원회와도 이에 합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Finalement, cette tour Eiffel, elle est assez belle, habillée de ses anneaux olympiques. Donc, et puis surtout les valeurs véhiculées par ces anneaux olympiques.
Moi, personnellement, je trouve que c'est une bonne idée. Je suis plutôt pour. Je trouve que les Jeux à Paris, c'est pas quelque chose qui arrive tous les jours.
다만 강풍이 부는 겨울까지 나기에는 무게가 상당해 같은 크기의 더 가벼운 모형을 제작해 가능한 한 빨리 교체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파리시장의 계획에 에펠탑 설계자의 후손들과 일부 시민들은 반대 의견을 내놨는데요. 에펠 후손협회는 135년 전 세워진 이래 파리의 상징, 나아가 전 세계에서 프랑스의 상징이 된 에펠탑에 외부 조직의 상징이 영구적으로 추가되는 건 적절하지 않아 보인다고 성명을 통해 비판했습니다.